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다라니자전 스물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한자로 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아데샤가 되겠습니다. 아데샤로 되어 있고, 자, 데바나가리 문자와 티베 문자로 아데샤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자의 음가의 표기는 이제 알파벳 표기처럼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데샤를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의 알을 써주십시오. 자, 기본의 다를 써주시면서 왼쪽 위에 살짝 단음의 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S자 위에 악센트가 있는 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작품에서는 이제 이체자로 이 샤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암과 나로 되어 있습니다. 자, 데바나가리 문자와 이 티벳 문자의 암과 나를 잘 봐 주십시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 한자는 알파벳 표기처럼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암과 나를 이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의 알을 써주시면서 자, 위쪽에 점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가가 되겠습니다. 자, 기본의 가를 써주시고 자, N자 밑에 점이 있는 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품에는 이제 N자 밑에 점에 있는 나가 이체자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암가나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감노성취가 되겠습니다. 아무르타 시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데바나가리 문자와 티베 문자의 아무르타 시대를 잘 봐 주십시오. 그리고 자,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의 알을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기본의 말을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별마다의 르를 써주시면 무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타가 되겠습니다. 기본의 타를 써주시고 자, 기본의 사를 써주시면서 자, 왼쪽에서 쭉 내려시면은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와 디에이치이의 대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그래서 자, 기본의 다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디에이치에이의 다를 네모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왼쪽 위에서 단음의 A를 살짝 써주시면은 이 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르타 시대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본존 노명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본존의 이제 이름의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 이 아타바 쿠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데바나가리 문자와 티베 문자의 아타바 쿠야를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기본의 알을 써주십시오. 그리고 T자 밑에 점이가 들어가 있는 아리가 있는 이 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타를 써주시고 자, 기본의 바가 되겠습니다. 자, 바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쿠가 되겠습니다. 먼저 위쪽에 카를 써주시면서 자, 아래쪽에 단음의 우를 써주시면은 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은 이 아타바 쿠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한자로 무능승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프라지타야로 되어 있습니다. 데바나가리 문자와 티베 문자의 아프라지타야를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자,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기본의 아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파와 라가 결합이 된 푸라가 되겠습니다. 먼저 파를 위쪽에다가 써주시면서 아래쪽에서 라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자를 써주십시오. 자를 써주시면서 자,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타가 되겠습니다. 기본의 타를 써주시고 자, 기본의 야를 써주시면 자, 이렇게 야를 써주시면은 아프라지타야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한자로 이 무능해가 되겠습니다. 아프라티 하타로 되어 있습니다. 자, 데바나가리 문자와 티베 문자의 아프라티 하타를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자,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기본의 알을 써주십시오. 기본의 알을 써주시고 자, 파와 라가 결합이 된 푸라가 되겠습니다. 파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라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타를 써주시면서 자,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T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하가 되겠습니다. 자, 기본의 하를 써주시고 자, 기본의 타를 써주십시오. 타를 써주시면은 아프라티 하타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한자로 무유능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프라티 하테로 되어 있습니다. 자, 데바나가리 문자와 티베 문자의 아프라티 하테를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기본의 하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기본의 파를 써주시면서 자, 아래쪽에 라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타를 써주시면서 자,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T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하를 써주십시오. 자, 하를 써주시고 자, 기본의 타를 써주십시오. 기본의 타를 써주시면서 왼쪽 위에 단음의 를 살짝 써주시면은 아프라티 하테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문수 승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삼파차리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데바나가리 문자와 이 티베 문자로 아삼파 찰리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기본의 R을 써주십시오. 그리고 S자 밑에 점이 있는 이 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기본의 샤를 써주시면서 자, 이렇게 이 표기로 글자가 되어 있습니다. 샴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파가 되겠습니다. 기본의 파를 써주시고 자, 기본의 차가 되겠습니다. 차를 써주시면서 자, 기본의 라를 먼저 써주십시오. 자, 라를 먼저 써주시면서 자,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샴파차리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